네, 안녕하세요. 닥신TV 신재욱입니다. 살면서 느낀 점들 시리즈를 가끔씩 연재하고 있는데 많은 분들이 재미있게 봐주십니다. 제가 항상 이 시리즈를 연재할 때마다 말씀드리는데 누구를 가르치려는 느낌으로 영상을 찍는 건 전혀 아니고요. 제가 누구를 가르치려고 들 정도로 현명한 사람이면 지금 이러고 살고 있진 않을 것 같긴 합니다. 훨씬 더 올바른 선택을 미리 잘 할 수 있는 제가 그런 현자였다면 지금 나이쯤에 훨씬 더 많은 걸 이루고 더 잘 살고 있었을 거예요. 그냥 삼십 대 중후반 남자 사람 요즘에 이런 생각 하고 있는데 이게 맞는지 틀린지는 모르겠지만 어, 그런 느낌의 콘텐츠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내가 강남에 사는 이유입니다. 저는 본 적이 압구정동 산 육 다시 일인가? 지금의 그 잘 사는 그런 압구정동은 아닌 것 같고 주소지가 산이잖아요. 옛날에는 그 압구정동이 뭐 산이었는지 어쨌는지 그런 것 같습니다. 저의 유년기 시절은 뭐 유치원, 초등학교, 중학교 이때는 잠실 쪽에 살았고요. 요즘에 잠실 산다고 하면 되게 좀 잘 사는 느낌이 약간 드는데 제가 생각할 때 제가 어릴 때의 그 잠실은 그래도 이제 보편적인 인구 집단에서는 괜찮은 동네긴 하지만 지금의 잠실 같은 느낌은 또 좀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그냥 저는 지금 나와 살고 있고 강남 쪽에 살고 있습니다. 정확하게는 강남역 근처고요. 살다 보면 어디 살아요? 뭐 이런 질문을 좀 받게 되는데 저 강남 삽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요. 정확하게는 강남 산다고 얘기하면 이게 너무 범위가 좀 넓고 그렇기 때문에 강남역에 산다고 얘기를 합니다. 강남 산다고 하면 이게 뭐 압구정동 사는 것 같기도 하고 이러면 또 좀 잘 사는 것 같은데 압구정동 사는 건 아니잖아요, 제가. 그냥 강남역 산다고 하면 약간 그냥 뭐 약간 오피스텔 사는 느낌이긴 한데, 그러니까 내가 그런 강남 사는 건 아니다라는 걸 얘기하기 위해서 이제 강남역 쪽에 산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게 되고요. 제가 그런 얘기를 하면 항상 받는 질문이 있어요. 어, 그 왜 하필 강남역 그쪽에 살아요? 거기 뭐 왜 거기 살아요? 이런 질문을 되게 많이 받습니다. 그런 질문을 제가 한두 번 받은 게 아니고 되게 여러 번 받거든요. 얘기를 할 때마다 그런 질문을 받아서 강남역 쪽에 산다고 하면 되게 사람들이 여러 번 물어봅니다. 왜냐면 제가 직장이 여기서 아주 가깝진 않기 때문이기도 하고, 저는 약간 도시를 선호하는 편이긴 했는데 사실 제가 저는 되게 강남 송파 쪽인 그런 토박인 것 같지만 실제로 생활은 별로 그렇지 못했어요. 왜냐면 제가 중학교까지는 살았지만 고등학교는 기숙사 생활을 했기 때문에 그냥 기숙사에서 사, 살았고, 대학교는 포항으로 갔기 때문에 포항에 있는 포항공대 기숙사에서 살았고, 대학원은 가천대학교 의학전문대학원 쪽으로 갔기 때문에 뭐 길병원에 소속되어 있는 기숙사에 한 일 년 살다가 그 구월동 주변의 오피스텔에서 살았었고, 뭐 제가 살았던 게 에코라이프랑 나이스뷰, 유진 오피스텔 뭐 이런 데 살았습니다. 그 의전원 마친 다음에는 공중보건의사를 갔죠. 공중보건의사는 또 경상북도 의성 쪽에 갔으니까 한 경상북도에서 한 삼 년을 생활을 했고, 이제 약간 페이닥터 한다고 평택 쪽으로 갔어요. 뭐 서울 쪽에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또 약간 경기권으로 나가야 페이가 조금 더 좋아가지고 돈에 눈이 멀어가지고 용이동으로 갔죠. 평택 용이동이 완전 또 약간 원룸촌이잖아요. 그 대학교 옆에. 그, 그 원룸촌에 거의 살면서 지냈죠. 평택에 일 년 살고. 그러고서는 또 이제 병원에 취직하면서 노원구 쪽에 또 단칸방 원룸에 한 일 년 살고, 그러고 이제 드디어 지금 살고 있는 강남역 쪽으로 와서 살, 살게 된 지 지금 한 이, 삼 년 정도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의 주제는 내가 강남 사는 이유라고 해서 되게 강남을 좋아하는 것 같지만 실제로 저는 그냥 전국을 돌아다닌 사람이에요. 어, 오히려 어지간한 사람보다 강남에 사는 날이 그리 많지 않습니다. 근데 지금의 이 위치에 제가 좀 거주를 하게 된 이유, 그때 했던 생각들, 내가 왜 여기에 머무르려고 할까? 이런저런 현재의 생각들을 좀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뭐 여러 가지의 생각들이 있었고, 뭐 그 생각들에 의해서 딱 여길 고른 것도 아니고 뭐 하다 보니까 그렇게 된 여러 가지의 정황들이 있는데, 제가 예전에도 영상에서 말씀드렸는데 첫 번째는 이거예요. 그 공기 좋은데 땅 사지 마라. 뭐 예전에 저희 할머니께서 하셨던 말씀인데, 땅을 살 때는 공기 좋은 데다가는 땅을 사지 말라는 거예요. 그래서 뭐 그런 거를 생각하면 강남에 그렇게 공기가 좋진 않으니까 그런 것도 관련이 있다고 보고요. 그 다음에 제가 항상 하는 생각 중에 하나가 단칸방에 살더라도 나는 이제 맨하탄에 살겠다, 뭐 약간 이런 주의입니다. 뉴욕 같은 데 가면, 뭐 뉴욕 한 번밖에 못 가봤지만 브루클린인가? 약간 이렇게 조금 다리 건너가는 동네가 있잖아요. 뭐 뉴욕 맨하튼이 좀 비쌀 테니까 조금 나가면 아무래도 조금 싸지고 더 나가면 좀 더 싸지겠죠. 조금 나가면 같은 가격으로 조금 더 쾌적한 환경에서 살 수 있을 수 있겠지만, 그것도 이제 뉴욕 맨하튼에 뭐 타임스퀘어 막 이런 데로 오면 더 비싼가요? 그렇겠죠. 가장 그 중심에 단칸방 고시원 캡슐이더라도 그렇더라도 나는 이제 아주 번화가에 살겠다라는 그런 생각이 있어요. 그런 면에서 보면 한국에서 이제 그런 위치가 뭐 강남역, 명동, 광화문, 잠실, 여의도 뭐 이런 위치들이잖아요. 그러니까 어쨌든 그런 딱 핵심이 되는 완전 교통의 요지이자 되게 번화가, 그런 데에 좀 거주하는 거를 저는 선호하는 편인데, 근데 이런 데 거주하는 게 무조건 좋다고 생각하진 않거든요. 뭐 완전 주거 전용 동네들 있잖아요. 뭐 압구정동, 혹은 뭐 대치동, 잠실 뭐 이런 동네들. 그다음에 또 교육에 대해서 되게 좋은 동네가 있죠. 뭐 목동, 대치동, 잠실, 노원 뭐 이런데. 그러니까 또 그런 목적으로서의 가치가 있는 동네들이 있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이런 강남 막 이런 데가 무조건 좋아라고 생각하진 않는데, 지금 제가 뭐 자식이 있어서 자식의 교육을 생각하는 상황은 아니니까 저한테는 지금 뭐 대치동이나 이런 동네가 크게 동기부여가 되지는 않았던 것 같고, 공기 안 좋고 맨하탄 같은 그런 번화가에 있는 걸 선호하는데, 그 이유 중에 첫 번째는 교통도 한 가지 이유입니다. 제가 지금 출퇴근하는 병원이 여기서 가깝진 않거든요. 가깝진 않은데 지하철 이 호선으로 한 번에 연결이 돼요. 근데 갈아타지 않고 한 번에 갈 수 있다 보니까 이게 거리가 꽤 멀더라도 생각보다 되게 금방 갑니다. 그냥 지하철에 타고 나서 딴짓을 뭔가를 하고 있으면 돼요. 제가 뭐 솔직히 공부를 하진 않고 이제 쿠팡으로 뭐 바나나 사고 뭐 이렇게 그냥 목적지에 도착을 하거든요. 갈아타는 건 되게 귀찮은 일인데 한 번에 갈 수 있기 때문에 거리가 멀어도 그리 멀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여기서는 탈 수 있는 노선이 또 있죠. 신분당선을 타면은 판교 현대백화점이 금방 가고, 신분당선이 이제 북쪽으로 돌려서 지금 이제 신사역까지 올라가는데 이게 위로 더 올라가잖아요. 그래서 되게 교통이 좋고, 그 다음에 또 광역버스들이 있어서 약간 경기권으로 한 번에 갈 수 있습니다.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지금 직장이 서울이긴 한데, 제가 아마 내년에는 직장을 옮길 텐데 내년에 제가 어디 가서 일하고 있을지 저도 잘 모르겠어요. 저도 잘 모르는데 제가 이 강남 쪽에 거주를 시작할 때 그런 생각도 했었어요. 내가 나중에 직장을 어딘가로 옮긴다면 지금 다니는 직장을 생각해서 그 직장 옆에 붙었으면 직장이 바뀌었을 때 또 거주지를 옮겨야 되잖아요. 근데 지금 이 강남 쪽에 거주를 하고 있으면 웬만한 이 근처권으로는 병원을 옮겨도 굳이 위치를 옮기지 않아도 되거든요. 예를 들어서 제가 아주대병원을 간다고 치면 이 앞에서 삼천칠인가를 타면 아주대병원 바로 가죠. 제가 만약에 인천 길병원을 간다 치면 구천백 번을 이 앞에서 바로 타면 뭐 병원 앞까지 가진 않지만 힐스테이트 후문까지 가잖아요. 뭐 한림대병원인가 그 남산 쪽에 있는 병원을 갈 수도 있고, 강남 세브란스를 갈 수도 있고, 이 호선 타고 아산병원, 건대병원도 갈 수 있고, 성모병원도 갈 수 있죠. 또 병원 뭐 있지? 뭐 어쨌든 아, 분당 서울대도 그리 멀진 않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 위치가 내가 나중에 어느 병원에 가서 근무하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어딜 가더라도 그럭저럭 버틸 수 있는 위치가 됩니다. 예를 들어서 뭐 백 점 만점에 백 점은 아니지만 어딜 가도 어느 정도 범용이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게 뭐 아주 좋다는 건 아닌데 그만큼 이제 결론은 교통이 좋다는 겁니다. 교통이 좋다. 실제로 웬만한 어지간한 약속은 다 여기서 잡히고 그냥 무슨 동창회 같은 걸 하면 그냥 집 앞인 경우가 많아요. 사실 교통이 좋은 거는 그렇게 아주 중요한 건 의외로 아니고, 두 번째는 저는 약간 이런 외부 효과를 되게 중요시 하거든요. 어떤 정보라는 게 있는데 정확한 용어인지 모르겠어요. 외부 효과라고 할까요? 내가 아침에 출근을 하다가 그냥 마주치는 수많은 사람들, 바쁘게 움직이는 사람들, 뭐 직장을 다니는 사람들, 영어학원에 가는 사람들, 아침에 뭔가 출근을 하면서 이 주변 동네의 어떤 부동산 전단지, 매매 시세 막 이런 거를 보게 되는 그런 효과들, 지하철을 탔는데 누군지도 모르지만 옆에 있는 사람들이 떠드는 그 대화를 우연히 듣게 되었을 때 내가 그냥 노트북 작업을 하려고 카페에 갔는데 카페에 앉았는데 옆에 사람들이 막 어떤 대화를 하는데 나도 모르게 우연히 들으려고 들은 건 아닌데 듣게 되는 어떤 대화들, 수많은 버스들에 붙어있는 광고 전단지, 뭐 새로 생겨나는 파이브 가이즈 버거나 뭐 쉑쉑 버거 이런 햄버거 집들, 이런 것들을 다 부딪히게 되는데 그런 것들이 어떤 그런 돈으로 환산할 수 없는 어떤 가치가 좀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그런 걸 좀 느꼈던 게 어떤 거냐면 제가 이제 포항공대에 있을 때 포항공대에 있다 보면 포항의 생활이 되게 좋거든요. 거기서 밥도 주지, 주거도 주지, 도서관 엄청 좋지, 뭐 돈도 안 들어요. 생활이 너무 편하고 거기서 학부를 마치다 보면 그냥 아, 대학원을 가면 되겠구나, 아, 대학원에 가면 또 그냥 박사를 하면 되겠구나, 뭐 이런 과정을 가게 됩니다. 그게 나쁘다는 건 아닌데 그 안에서의 생활이 너무 충족되기 때문에 그 밖에 다른 세상에 대한 관심을 갖게 되진 않아요. 근데 물론 본인의 삶이 거기에 만족을 하면 상관이 없는데 어떤 밖에 돌아가는 거에 대한 어떤 정보를 거의 접하지 못하게 됩니다. 제가 우연히 그 대학생 때 신림동에 왔다가, 신림동이 그 고시촌이잖아요. 그 고시촌을 한번 어떻게 좀 다니면서 구경을 하게 됐는데 신기하더라고요. 당시에 상원서적이라고 맞나? 그런 것 같은데, 그 무슨 버스 타면은 버스가 딱 내리는 그 정류장인데 거기 내리면 무슨 서점이 있는데, 그 상원서적에 가니까 고시생들이 다 거기 모이는 그런 서점이에요. 요즘에는 아마 그런 거 없을 것 같은데, 그 고시 서점에 가면은 막 이렇게 민법 이런 강의가 있으면 막 그 민법에 대한 강사들의 테이프를 팔아요. 테이프. 옛날에 이제 엠피쓰리가 없었던 시절이라서, 그때 왜 엠피쓰리가 없었나? 상용화되지 않던 시절이었던 것 같은데, 강의를 이제 테이프로 쭉 팔고 그 강의 노트를 막 복사한 게 팔고 뭔가 그 고시생들을 위한 그런 시장이 있더라고요. 그 고시원이 있고 옆에는 또 고시 식당이 있어요. 월식당들이 있고, 그 고시하는 애들은 자기네들끼리 그냥 다 계속 어울려서 그렇게 살아요. 같이 학원 가서 공부하고 서점 가서 정보를 공유하고 포스트잇에 스터디를 모집하고, 뭐 스터디를 진짜 하는지는 모르겠지만 그 애들끼리 밥 먹으면서 떠들고 그 애들끼리 부딪히면서 서로 정보 공유하고 어떤 그 긴장감, 동질의식 그런 게 있잖아요. 근데 그 고시 공부를 산속에서 처박혀서 혼자서 한다고 치면 뭐 쉽지 않겠죠. 그때 느낀 게, 아, 이게 내가 포항에만 있다 보니까 몰랐는데 완전 이런 세계가 있구나. 그러니까 그 동네 오니까 막 그 사람들 막 씨피에이 준비하고 막 사법고시 준비하고 막 여러 가지 시장이 있고 강사들 강의 시장 막 이런 게 그냥 뭐 강남 메가스터디처럼 약간 과장하면 막 그렇게 돼 있더라고요. 내가 만약에 서울대를 다녔다면 그냥 신림동에서 삼겹살 구워 먹고 술 먹고 하다가 지나가다가 보는 그런 서점과 고시 공부하는 사람들과 바닥에 떨어져 있는 전단지를 보면서 또 다른 생각을 했을 수도 있겠구나. 뭐 로스쿨 같은 것도 마찬가지고 여러 가지 정보들이 좀 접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제가 있었던 그 포항공대는 정말 그냥 그 학교에서 모든 거를 완벽하게 제공하는 약간 대학원 중심의 학교긴 했는데 어떤 그 외에 다른 것들에 대한 정보를 접할 기회는 좀 없었고, 제가 나와서 그걸 봤을 때 그런 세계가 되게 신기하게 느껴졌거든요. 뭐 지금 제가 대학생이 아니니까 이제 그런 건 별로 중요하지 않은데, 글쎄 내가 만약에 자식 교육을 시킨다면은 뭐 대치동이나 이런 데가 당연히 도움이 될 거라고는 저는 생각은 하는데, 지금은 그런 동기부여는 없고, 지금은 내 나이 때는 뭔가 이제 이런 강남에서 돌아다니면서 부딪히는 많은 정보들이 무슨 정보인지는 모르겠는데 돈으로 환산할 수 없는 어떤 저에게 가치를 준다고 뭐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고요. 그래서 좀 강남 쪽에 거주하는 이유가 있고, 그 다음에 이유가 하나 더 있었는데, 그 다음에 또 한 가지의 장점은 주변에 웬만한 것들이 다 있거든요. 되게 가까운 곳에 뭐 스타벅스, 커피빈 같은 그런 카페는 물론이고, 또 약간 저렴한 가격대의 카페도 되게 가깝고, 맛있는 식당들도 웬만한 건 다 있어요. 유명한 프랜차이즈 햄버거도 다 있죠. 쉑쉑버거나 파이브가이즈 버거도 있고, 파이브가이즈 아직 먹어보진 못했는데, 이렇게 주요한 맛있는 식당들이 가깝기 때문에 이거의 장점이 뭐냐면, 내가 거주하는 집이 넓지 않더라도 내가 거주하는 집에 음식을 만들어주는 요리사를 고용하지 않더라도 나는 내가 사는 이 공간에 세계, 세계에서 그 음식을 가장 잘하는 사람들을, 그 주방을 다 갖고 있는 거나 마찬가지거든요. 약간 과장하면 조금만 걸어나가면 그 유명한 쉑쉑버거를 그 자리에서 만들어주는 사람이 되게 가까운 곳에 있고, 조금만 걸어나가면 그 유명한 파이브가이즈 버거가 있고, 조금만 걸어나가면 제가 좋아하는 마마스도 있고, 칙피스는 강남역에 없는 게 좀 아쉽지만, 조금만 걸어나가면 웬만한 카페, 치킨집, 웬만한 것들이 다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저는 지금 제가 거주하는 공간이 그렇게 좁진 않은데, 만약에 단칸방이라고 하더라도 내 집이 그렇게 넓을 필요가 없어. 내가 뭐 도서관이 필요해? 도서관이 주변에 많아요. 요즘에는 이렇게 시간 단위로 끊는 독서실들이 있거든요. 그런데 가면 돼. 뭐 조용하게 좀 책도 읽고 노트북 작업도 할 공간이 필요해. 그럼 내 집이 단칸방이더라도 카페에 나가면 되죠. 만약에 내가 내 집에 세계에서 햄버거를 제일 잘 만드는 주방, 주방장을 고용하고 싶어. 그럼 몇 발자국만 걸어나가면 쉑쉑버거가 있으니까. 이런 곳에 주거를 하는 그 가치가 뭐 아예 없진 않은 것 같습니다. 왜 그러는지 모르겠는데 강남역에 산다고 하면 다들 왜 거기 살아? 거기 사람 사는 동네가 있어 라고 했는데, 그래서 그런 생각을 하면서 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는 좀 가능한 어떻게 해서든지 그 맨하탄을 벗어나고 싶지 않은 그런 주의고, 단칸방에 살더라도 맨하탄에 살겠다 뭐 그런 주의고, 걸어다니면서 내가 느끼는 이 매연, 부딪히는 수많은 바쁜 사람들, 그 많은 광고 전단지와 수많은 광고 사인보드들, 그런 것들의 그 효과가 없지는 않다고 좀 믿습니다. 그런 사람이라서 그렇고요. 뭐 그런 이유입니다. 답은 없고 그냥 사람의 성향의 문제겠죠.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늘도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고속도로 일 차로는 앞지르기 차로입니다. 계속 주행을 하시려거든 주행차로로 내려오십시오. 앞지르기 차로 계속 주행은 단속 대상입니다.